이렇게 송이가 나주는 곳이 가끔 있습니다. 이는 두 꼬타리 나네요. 뒤에 한 꼬타리 따로 나고 앞에 하나 나고. 아따, 대궁은 크다. 와, <laughs> 이거는 진짜 대가 엄청 실합니다. 저는 관수를 하는 게요, 수분을 충분히 공급을 받아야 이렇게 큰 버섯이 날 수 있다고 그렇게 믿거든요. 그래서 관수를 하는데 우리 집 손녀도 관수하면 송이 안 난다고 지금 삐져가 있습니다. 예, 송이 개산품 포장하고요. 남은 거 거창 산림조합에 수매하러 갑니다. 예, 거창군 산림조합에 송이 수매하러 왔습니다. 어제 경락가가요, 개산품이 15만 8천원이었네요. 7만 9천원. 혼합품은 1등품에는 별 관심이 없고요. 개산품 가격이 제일 중요합니다.
얘가 제일 속 편하지.
지금 제가 거창군 산림조합이요, 어제 제가 상품을 출하를 했거든요. 이제 등급 기준과 그 판매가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려고 그럽니다. 다른 데 산림조합에는 개산품을 좀 품질로 굉장히 엄격하게 해가지고요. 보통 개산품이 가격이 비싸고 등외품이 가격이 좀 저렴한 걸로 그리 알고 있습니다. 그런데 거창군 산림조합은요, 개산품 등급 그 선별이 조금 다른 데보다 약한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 등외품 같은 경우는 굉장히 까다롭습니다. 그런 게 이 1등, 2등, 3등 그 상품 중에 조금이라도 흠이 있으면은 등외품으로 빼거든요. 그래서 등외품 가격이 개산품보다 훨씬 비싸게 나옵니다. 어제 같은 경우는 가격 차이가 별로 없는데요. 다른 때는 몇만 원씩 차이가 납니다. 그게 우리 거창군 산림조합 그 송이버섯 선별 기준이 다른 데하고 조금 다르다는 걸 알려드리려고 제가 이 뭐라고 해야 됩니까? 인터넷에 올라온 사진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혼합품이요. 혼합품이 나오는데 혼합품 선별을 하는 데가 있고 안 하는 데가 있답니다. 이 인터넷을 검색을 해보면 이 거창군 산림조합 같은 경우는 이제 개산품 중에서 상품의 품질이 좀 많이 떨어지는 거는 이 혼합품으로 돌리고 그렇게 선별로 하고 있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